제가 생각하는 만 이천삼백사십칠에서는 좀 지지가 나온 모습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, 이거를 최소한의 손절, 손실로 나올지 아니면 이게 수익 양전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. 이게 제가 중요한 게 한 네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. 예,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해외선물 마블티비 이택삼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현재 포지션을 롱으로 잡았는데 또 시장이 생각했던 거와 반대로 갔을 때 어떻게 또 대응하느냐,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 기준봉 이때 지금 보이시면 이 새벽 다섯 시 부근 이때 거래량 터지면서 밑꼬리 양봉 캔들이 떴기 때문에 이제 해외 선물을 하다 보면 뭐 수익 항상 수익이 나진 않기 때문에 뭐 손절과 수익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근데 일분봉 캔들 하나에서 좌지우지 된다고 하면은 기준점이 없이 매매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손해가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서 추매는 좀 그렇고 여기서 좀 상황 지켜보고 이 캔들 지금 일 분 봉상 한번 캔들 한번 보고 제가 생각하는 만 이천삼백사십칠에서는 좀 지지가 나온 모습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아마 프리장에는 흔들, 흔들다고 봐요. 그리고 갭을 띄우면 갭은 메꿔지기 때문에 갭을 메꾼 상황에서 약간 하방으로 좀 overshooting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만 이천삼백사십칠을 지켜주면서 약간 횡보를 해주면서 만 이천사백까지는 그래도 회복을 해줄 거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상승 추세일 때는 음봉 매수, 그리고 하락 추세일 때는 양봉 매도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손익이 지금 마이너스 사백오십 정도 다, 두 계약으로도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어, 이거를 최소한의 손절, 손실로 나올지 아니면 이게 수익 양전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. 이게 제가 중요한 게 한 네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. 일단 저희가 포지션을 들어갈 때, 어, 희망을 안고 들어가요. 내가 샀을 때 올라갈 거 라는 생각을 갖고 하죠. 첫 번째. 두 번째는 뭘까요? 내가 산 포지션이 맞은 포지션인가 하는 걱정을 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? 그 걱정 구간에서 더 빠졌을 때 거기서 탐욕이 들어가. 물, 물을 탈까 아니면 불을 탈까 두 가지가 되고, 그 다음 네 번째가 절망으로 가. 내가 포지션이 완전 잘못됐구나. 지금 제 상태는 절망 단계까지는 아니고 걱정과 탐욕으로 갔을 때 지금은 제 상태는 약간 탐욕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지금 물타기도 애매한 시점이니까 지금 걱정 단계 약간 이 단계예요. 내 포지션에 들어가서 지금 걱정 단계, 되돌림이 안 나오면 어떡할까, 그런 관점이거든요. 그리고 본장 들어가기 전에 무포지션 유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단타를 하다 보면 이거를 따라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더라고. 제 방송은 여러분을 리딩하는 방송이 아니에요. 저는 기준점을 갖고 하는 방송을 지향을 하는데 저가 그렇다고 단타 트레이닝을 엄청 잘하지도 못해요. 할 수도 있어. 진짜 괜찮다면. 근데 그 트레이딩을 못하는데 내 옷에 맞지 않는 매매를 하면서 그거를 보여준다는 거는 저를 포장하는 거거든요. 그랬을 때 그거를 무심코 따라하는 사람이 내가 분명 그 단타에서 수익이 났겠지. 근데 수익이 났어. 그럼 그 수익을 해서 같이 따라가. 근데 손절도 못해. 그럼 어 하다가 어 다 잃었어요. 저 로스 컷 났어요. 그 책임은 누가 질 거야? 본장이 지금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그 본장이 시작되면서 물량이 어디로 터지는지, 음봉에서 터지는지 양봉에서 터지는지 그때 결정 나는 거야. 한번 야 오늘 진짜 어떻게 일 포인트 차이로 저가를 안 깨냐? 야, 내 거 안 먹고 가네 이 새끼 이거. 아, 오늘 상반view는 맞긴 한데 내 맥점이 참 안 좋았어. 제가 본 view대로 많이 좀 반대로 가니까 저도 좀 시청자분한테 좀 죄송스럽고 그런 게 있네요.